뭔지는 모르겠어요. 잘. 꼬리 잡기 어쩌고 하는 것 같던데.
귀귀살전이란 기존의 어몽어스류의 게임에 꼬리잡기 시스템을 도입. 상대의 정체를 추측하여 자신의 목표를 잡아야 하지만 엉뚱한 상대를 잡을 경우 본인이 죽습니다. 낮에는 상대를 잡을 수 없으며 미션을 통해 단서를 수집, 밤이 되기 전 황혼 시간대에는 회의를 통해 서로의 정체를 추리, 밤이 되면 목표인 상대를 찾아내어 처치해야 합니다. 모든 캐릭터는 각자의 능력으로 목표인 상대를 처치 후 최후의 1인이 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조금 저랑 비슷한 수준일 분들을 약간 엄선해서 부른 거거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원래 비슷한 애들끼리 놀아야 재밌다는 말이 있잖아요.
잠깐만, 왜 말을 그렇게 해?
그래서 최대한
보는데 그렇구나.
그래서 최대한 좀 그런 느낌으로 모아봤어요.
수달님 게임 못하긴 해.
그래?
아니 롤은 잘해. 그래도 너무 뭐라고 하지 말자.
수달님 롤도 살짝 아쉽지 않나?
어?
이거 좀 웃기네.
예은아 그거 아니야.
미안해요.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내가 방 샀는데요.
뭐야, 방 제목이 왜 저래?
아이씨. 방제 좀 바꿔주세요.
근데 잠깐만요, 램램님.
방제는 왜요?
램램님.
야, 혹시 울프야?
나야. 어때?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였어?
아니, 잠깐만.
<laughs> 나가야겠다. 아, 뭐 하지? 고수달. 괜찮은데?
예은이 닉네임 추천 좀요. 봐봐 예은아, 우리 닉네임 봐봐.
템템버링이네.
여기 고으스.
아, 그러네. 아, 고수달.
고수달. 이런 데였구나.
고수달.
야, 이런 느낌이었구나.
아, 귀엽다.
확인했잖아.
연습판 해볼게요. 자.
네.
근데 왜
근데 뭐 미션이 있다고 했는데? 미션 어디서 하는 거지?
아, 여기가 느려지는 거구나.
아유, 느려지네.
그러게요.
어!
어?
뭐야? 아!
당신은 망태할아범입니다. 망태할아범은 다른 플레이어를 납치할 수 있으며 납치된 상대의 목소리는 변조되어
안 걸리겠지.
아니, 나 맛도 못 봤어요. 맛도 못 봤다고요. 혹시 지하르방씨 들려요?
피부가 범이다.
뭐 이런 거
들려요? 저 배 안에 있어요. 안돼!
벌써 있었는데.
아니 벌써?
여보세요?
제가 그
여보세요? 들려요 혹시? 아이씨,
오른쪽 아래에 보면은 대화 목록에 떠요.
어머.
아니네.
어머.
누구 목소리 바뀐 거 아닌가?
제 말 들려요?
뭐야?
뭐야 이거?
왜?
파티 걸렸다. 파티 걸렸다.
고수달.
저요?
누구야?
뭐가?
저요?
누군데?
고수달입니다. 고수달.
고수달.
아, 뱉으라고!
아, 수달아 너 목소리 진짜 왜 이래?
내 목소리 들려?
아, 뭐야?
살려줘! 나 납치당했어. 5초 뒤에 죽는데. 와, 넘어갔어! 넘어갔어! 됐다! 됐다!
갑니다.
와, 나 죽었어.
어머, 뭐지? 아무것도 없었는데 왜 목소리만 들리고 죽는 거야? 어머, 무서워.
아, 잠깐만.
뭐야?
아, 내가 잘못 눌렀다.
뭐야?
아, 약간 이 컨트롤 이슈가.
어, 뭐야? 아, 삐삐님!
얘 지금 스킬 쓰려다가 누구 썰어서 자살했나 보다.
아, 잠깐만. 아, 내가 잘못 눌렀다. 아, 약간 이 컨트롤 이슈가. 아, 맞아.
꼴 좋다.
아, 대체 뭔 직업이지?
꼴이 좋아.
망태가.
뭐야, 두 명 살았다.
뭐야? 1대1이야?
하이요. <laughs> 죽었어.
어? 벌써 썰었나?
이준영!
와.
왜?
아, 오케이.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당신은 두억시니입니다. 두억시니는 능력을 사용하여 플레이어들의 목표 관계를 무작위로 재배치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 어둑신이가 죽었는데?
어? 벌써?
어, 뭐야, 엄청 끊겨.
뭐 누구 하나 갔는데?
어, 됐다.
이거 무서워요.
어?
조심해.
나 봤는데 깜짝이야.
방금 뭐라고 떴지? 미션이? 어? 방금 미션 뭐라고 떴죠?
템템님! 유언 뭐예요? 유언 뭐예요? 템템님! 살려주세요! 유언이 뭐예요? 유언!
나 처먹은 놈 램램이야!
망태 할아버지.
뭐라고? 망태 할아버지입니다.
램램님이야? 내가?
할아버지를 죽여주세요. 어? 알겠어요.
나 아니야.
악녀님이 어둑신이인 건 어떻게? 아, 이거 때문에.
팀인데.
이렇게 지지나 저렇게 지지나 어차피 네 몸에서 나가지도 못하는.
안 돼! 아, 존나 멍청했다.
일로 와!
누가 망태 할아버지 좀 죽여줘! 제발! 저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둘 다 조용히 해. 쉿, 쉿.
나 이제 간다, 램램님. 나 이제 가.
잘 가.
나 가요. 소화된다, 안 돼.
아니다, 뭐야, 마마 갑자기 자멸했는데?
야, 망태 이거 개 십사기야 이거 봐.
아니, 이거 망태가 진짜 사기. 그냥 집어넣으면 죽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망태. 아니, 램램 정답 다 알려줬는데 아무도 못 죽이는 걸 리얼 싫어해.
그러니까 이거 왜 못 잡는 거야?
어, 아니네.
아니야, 죽였어야
됐네요. 아, 아니야, 울프 죽이고 그 사람이 먹었어야 돼.
레전드.
도깨비가 이겼다.
와, 램램 진짜 못한다. 판 다 깔렸는데 저걸 지냐?
아니, 이걸 져?
아니, 밥만 먹다가 졌네, 램램님.
네.
팀전이거든요. 팀전은 어떻게 하냐면 어떤 직업이랑 팀인 건 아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 본인이 찾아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실수하면 자기 팀을 찌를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오케이.
나는 그냥 앞만 보고 갈게.
당신은 둔갑쥐입니다. 둔갑쥐는 회의 시간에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을 선택해 변신할 수 있으며 낮이 되면 변신이 풀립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나 이 퍼즐 한 번도 못 맞춰봤는데 아직까지.
아니 이거
아.
아니 미션이 너무 어려워 저건?
근데 저는 사실 오늘은 말할 게 없어요.
네.
왜냐면 너무 대박 힌트라 공유하고 싶지 않네요.
오. 그러면 나도 대박 힌트. 램램님이 지금 두억신이님 찾고 있음.
나 이런 마이크 꺼야 되는 거 아니야? 마마님 목소리를 내가 못 내니까. 나 마마님.
일로 와봐. 아니
아니야 진짜야.
아 뭐야? 아 밤이라서.
아니,
아 지금 미션을 못 하는구나.
내가 진짜 알아가?
어 한번 알아가 봐.
내가 한번 알아가 봐?
어
마마 이거 둔갑지잖아 이거 옆에 이 둔갑지 누가 이거 따라가면 나온다?
잠깐 마마 말해봐. 마마는 둔갑지가 아니네.
아침 될 때 풀려가지고 저기 둔갑지 누군지 알 수 있다 이거.
어 그러면 아니야. 비비고 있자 마마한테.
언니 나 죽었다.
도망친다.
뭐야?
뭐야?
두억신이다 두억신이.
이거 램램이다. 이거 램램이다. 이거 램램이다. 이거 램램이다.
안돼! 아씨 들켜버렸네. 아 이거였어? 아 지금 아무것도 못 해봤는데 살려주세요.
아 이게 저를 잡는 게 수달님이라 어쩔 수 없어요. 저희 잠깐 점심 될 때까지 여기 잠깐 있을까요?
아니요.
대화하면서?
아니 그래도 사람들이랑 좀 교류하고 싶어요. 저 뱃속이지만.
좋은데 저는 이제 수달님이랑 좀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미션 포기하고 여기 있는 거거든요.
아, 진우님 망태 하나만 나 소화된다. 진우님 나 간다.
몇 초 남았어요?
잠깐만 우리 팀한테 이러면 미안해지는데 나?
이분 직업 뭐야?
어? 뭐야 우리 팀이었어?
갑지 죽었어. 둔갑지.
갑지 잠만 고옥살이 둔갑지였어.
뭐? 둔갑지라고? 어? 꽃이다.
그리고
삐부랑 같은 팀이었나 보다.
아 미부님.
아 맞네.
세부가 그 정도.
진짜 그만해주세요 제발.
그 정도
감성.
아, 그 정도.
아니야 감성
이입하더라. 티난다
치지.
치는 누군지 나오지 않았어?
아닌데요?
어 마마 아니었어?
테크 듀오였네.
근데 우치가 그 기술 쓰면
삐부님도 바보였어. 아 삐부님 근데 미안해.
삐부님 어떻게 되지 이러면? 우치는 뭐하는 애지?
우치는 도수를 사용하여 정해진 위치로 이동하거나 무적인형을 무작위 플레이어로 변신시켜 돌아다니게 합니다. 능력을 7번 사용하면 굉장한 능력을 사용합니다.
어?
초록색이.
이거 악녀님이 죽였어 여기. 악녀님이 죽였어.
갑자기? 뭐야?
난 진짜 모르겠다.
악녀님이
난 아직
악령 방금 누굴 죽인 거야?
악녀님이 어떻게 죽일 수가 있어? 호암마마 해태를 못 죽이잖아.
기다려봐. 이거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죽여야겠다. 안 되겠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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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니 중갑지 진짜 고수달님이잖아. 왜 죽었지?
아니 저 먹혔어요 망태 할아버지한테.
아 진짜.
아니 근데 삐부님
네.
방금 잘못 썰다 죽은 거 아니에요?
저는 망태 할아버지한테.
아 근데 약간 어차피 우리 팀전인데 한 명 죽은 시점서부터 저는 삶을 포기했죠. 그런 거임 그런 거임.
아 진짜 성평.
저 이제 진짜
승리.
당신은 아귀입니다. 아귀는 미션을 통해 100원을 모을 때까지 킬을 할 수 없습니다. 100원을 모으면 순서에 상관없이 다른 플레이어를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데칼코마니 만드는 거 아닌가?
아 네네네네.
그쵸 그쵸.
아 뭔 말할. 이건 어디 있지?
향은 가운데.
아 됐다. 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망태 망태 망태. 응? 얘 뭐해?
아? 이거 미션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
야! 밤에 미션하는 거 아기밖에 없어.
아! 비비.
자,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
어떻게 다 나왔죠?
마마님이 망할이에요. 망할.
제가요?
아 그래? 아까 누구 먹었구나.
제 눈앞에서 먹었어요.
먹혔어. 나 먹혔어.
아, 그러면 춘향 언니 직업이 뭐야? 춘향 언니 직업.
저는 강철입니다.
강철이?
강철이?
거짓말이다. 딱 봐도 거짓말이네.
딱 봐도 거짓말인데?
그러면 제가 대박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네.
도깨비부는 니값을 하고 있다.
네. 그렇군요, 망태 할아버님.
근데 고수달님 혼자 밤에 미션하는 거 내가 봤어.
염라대왕 어둑신이에요.
고수달님이 구석에서 혼자 미션 하시더라고.
자, 다 나왔어. 오케이, 다 나왔다. 다 나왔다.
다 나왔어. 나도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이렇게 끝났다. 끝났어. 이겨내.
아니 씨, 나 밤에 그게 안 되는지 몰랐네? 미션이? 아니 돈 100원을 언제 버는 거야? 아니 잠깐만, 삐부님이 죽여야 되는데 망태를. 삐부님!
예.
삐부님 빨리 죽여야 돼요.
안 보여요.
요 위에 망태 마마님 먼저 죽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마님이 망태야. 마마님이랑 저 뭐야 그 염라대왕 죽여야 돼. 저 아기라 킬을 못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됐나? 아니 미션 돈이 너무 짠데?
근데 나 갈통이 아니라 진짜 놀랍게도 한 번도 못 마주쳤다는 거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빨리 죽여 죽여 죽여. 아 뭐야 못 죽이네. 안돼.
잠깐만 고수달 씨.
안돼. 이분이 나는
같이 대화해 대화해.
나 개백수라 킬을 못해.
아니 근데 나 아 이게 아닌데. 그리고 고수달
아, 안돼. 이분이 근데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아니 이거 어떡하냐?
아 살려주세요. 여기 호환마마 망태 할아버지예요. 제발 배좀.
죄송한데 소화가 되셔야 돼요.
저희
일단 소화시켜. 냠냠냠냠.
아니 잡아야 될 사람이 들어가면 어떡해.
잘 가시게.
아니 아기 돈이 너무 안 벌리는데? 네.
왜 안 잡았어요, 마마님?
저 아기라서 못 죽여요.
아기는 못 잡아?
아기는 100원 벌어야 되는데 저 12원밖에 없어요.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컷!
어?
컷!
어 이러면 끝인가?
와 끝 아니야? 아 진우는 있어. 마음속에 있었어.
근데 마마 개못해.
설마 망아리 핫픽스 들어왔나?
아닐지도 그냥 못해.
망사기.
죄송한데 아기를 밴 좀 해주세요. 아기를. 아기를 방금 반 12원 벌었어요. 12원. 100원 벌어야 뭐 할 수 있대.
그건 네가 못한 거잖아.
당신은 어둑신이입니다. 능력을 사용하면 다른 플레이어의 시야가 감소하고 당신의 목표를 만나면 크기가 커집니다.
수달님 이번엔 직업 뭐예요?
직업이요?
네.
저 망태요.
진짜요? 그럼 템템버린 먹어봐요.
잠깐만요. 이거 일단 하고.
망할이야? 구라치지 마 진짜. 따라.
어? 아 이거 아니네.
그냥 사기캐가 하고 싶은 거지?
너 나 따라와봐 그러면.
<laughs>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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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laughs>
오지 말라고. 제발 아니지 아니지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미안.
아 미안하다.
뭐야?
너 뭐야 근데?
말하면 바보지 내가.
너 바보 아니었어?
너 나를 막 뭐? 바보 아니었어 이 자식이?
<laughs>
과연 그럴까? 근데 왜 우렁각시만 아이템 있어? 저거?
아니 아이템 효과 보려 그랬는데 사줬어.
왼쪽에서 간 게 아니고.
나도 효과 보려고 했는데 사줬어 특.
어 잠깐만.
아귀.
저 아귀야.
돈이 있으니까 사준 거 아니야?
악이야. 확실히 악이야.
저 악이다.
나 악이야?
악이다.
아, 무조건 악이야.
저 무조건 악이다.
아, 무조건이야.
감정을 벌써 쓰면 어떡해.
왜 나 악이야?
너 진짜 확실히 못한다.
어차피 능력이 없어.
아니 왜 악이냐고.
템템버린 팀이야?
아기는 쟤는 아니 아기는 처음에 쓸모가 없다니까 쟤는.
하는 거지. 초장에 죽여야지.
그러면 울프님은 죽이면 안 되는데? 어차피 아기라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강철이를 잡아야 되는데.
템템버린 울프팀. 템템버린.
아기는 아기야.
템템버린
나도 밤에 미션 해야겠다.
템템아 너 뭐야?
<laughs> 수달아 진짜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
너? 너 강철이.
너 진짜 심하다 심해.
<laughs>
잠깐만. 울엉각시가 아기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해.
근데 나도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게 잃어버린 시간 저거 개싸네.
어, 저거 그냥
잘못 산 거야.
아니 나 그래서 아니 보려고 샀는데 이게 그냥 아니 보려고 했는데 사줬어.
아니야? 진짜 내가 봤을 땐 진짜 뉴비 이슈 같은데?
맞아, 내가 아기야, 내가 아기야. 자, 아기야 강철 씨 보고 싶어요.
어, 그런가?
파티를 구하고 있네.
야야야 템템아.
어, 왜?
나 너 뭔지 알아. 나 너 뭔지 알아. 이거 뭐야? 왜 커지는데 나? 템템아. 야 이거 뭐야? 아. 일로와! 일로와!
알았구나. 아, 이런 젠장 길을 몰라가지고. <laughs> 아, 뉴비 이슈로 5초 더 살아있었네. <laughs>
어 근데 다른 사람도 본 건가?
가끔 이럴 때 있더라고.
아 잠깐만. 아 망태잖아 망태잖아.
저도 사람 많은 데서 말 못해요.
어?
뭐야 이거 기절 뭐야?
뭐야?
안경이 썰었어, 안경이 썰었어.
잠깐만 우리 팀 그래서 누구였어? 아이씨.
진짜지 언니.
진짜 알려줄게, 진짜 알려줄게.
또 띄우네.
진짜 알려줄게.
Oh my
맞네. 내가 진짜 죽였네.
아.
당신은 저승사자입니다.
저승사자.
저승사자는 회의 시간 중 상대의 영혼을 확인하여 정확한 위치에 배치합니다.
솔직하게 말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님 악이에요? 님 악이냐고요? 말하시라고.
저 무서워요. 망태 할아버지다 미친놈.
뭐?
템템버리.
네?
너 내 팀 아닌 거지? 이런 식으로 나오면? 오케이.
아니 그냥 장난으로 저 아기임 이랬더니 갑자기 옆에 있는 예은이를 먹으면서 진짜임?
아, 이렇게야?
제대로
진짜 제대로
진짜 무서워. 진짜 미안하다. 진짜.
제대로
템템버린.
저 네?
너 눈에 띄지 마라. 나 속였으니까.
저기 아니 저기요 빨리 좀 무서워요. 저희가
17초야.
아, 그래?
여기라도 죽고.
안돼! 아 제발!
아, 더 몰랐어.
안돼! 아니 썰려고 왔는데.
먹는다, 먹는다,
썰려고 왔는데 내가 먼저 먹혔어. 안돼.
너 뭐야, 템템버린. 너 나 속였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아니 나 킬하러 가려고 했는데 안돼! 어? 뭐야? Oh my god? 내가 썰었어? <laughs> 아씨 그냥 갈. 하나 개패급이네.
저기요.
뭘 아쉬워하는 거지?
망태 할아범을 찌른 용감한 시민을 찾습니다. 이분에게 꼭 살해하고 싶습니다.
제가 봤습니다. 고수달 씨입니다.
저요?
살해 협박 받고 있었거든요.
고수달 씨가 안돼 이러지 않으셨나요?
저 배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면 찌른 거야?
누가 찌른지 봤겠네 고수달은.
저 모르겠어요.
거짓말.
진짜로.
거짓말이네.
그럼 구라지. 그럼 누가 널 살려줬냐고 용감한 시민상 드려야 된다고.
그러면
그건 모르겠어요.
누가 찔렀는지 못 봤다고?
아니 너 눈 뜨고 있었을 거 아니야. 배에 들어갔다고 해서 눈이 감겨 있진 않았을 거 아니야,
아 잠깐 감았어. 잠깐 슬슬 감기더라고.
뭘 슬슬 감겨. 나.
태지마 나 아니야 제발. 울프님이 썰었어. 아 너무 멍청했다.
옴내야.
울프님 미안해. 아니 스페이스 갈기다 보니 이게. 목소리 들렸는데?
같이 다니자. 나이트! 우리 둘 다 잘했다.
울프님 미안해.
둘 다 잘해버렸어.
아니 미션을 하루 종일 했는데 돈을 못
미안해.
사람을 차단했어 우리.